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. 아, 윤피디 내가 갑자기 불러서 좀 미안하네. 응?
아니,
시간도 없는데 스케줄 빼서.
저 갑자기 누구 돌아가신 줄 알았잖아요. <laughs>
<laughs>
갑자기 누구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. 근데 갑자기 이거 급하게 찍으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, 예, 예.
음, 어,
말씀을 해주셨어요. 저 누구에 대해서 찍을 거야.
음, 음.
근데 나 지금 당장 찍어야 돼. 이렇게.
당장 찍어야 돼.
예, 예.
당장 찍어야 돼. 할아버지 할머니가 당장 찍으라고 하면 찍어야 돼. 당장 찍으라고.
<laughs>
왜냐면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꿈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걸 그대로 그게 이어지는 것 같아서 지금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.
네. 네. 근데 이제 그분의 성함을 아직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.
그렇구나.
네.
JYP 박진영 씨 있죠?
네. 박진영 씨요?
예, 예. 영원히 아주 오래도록 한감 놓도록 춤을 추고 싶다라 하시는 그 박진영 씨.
네.
전 이분 사주 몰라요. 그냥 이렇게 박진영이로. 예, 박진영 씨 하면은 보통 유행어가 그거 있잖아요. 공기 반 소리 반.
네.
<laughs> 맞아요? <laughs> 자, 이분은 아마 모든 분들 아시는 분들은 참 많이 아실 거예요. 어떻게 보면은 처음서부터 이렇게 좀 춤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옛날에는 춤꾼, 예, 그 다음에는 이제 인기를 이제 얻고 여러 가지로 해서 승승장구했죠. 자, 왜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렇게 찍으라고 저한테 이러시는지 이제 말이 나올 것 같은데. 자, 이분은 보통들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이 일반 사람이 아니, 당연히 일반 사람이 아니죠. 이 사람 사주를 놓고 봤을 때는 대기만성.
대기만성이요?
예. 자, 뭐든지 내가 앞서간다. 내가 앞서간다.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그 위에 항상 생각을 해요. 뭐든지.
음,
이분을 아는 사람들 보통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, 인성이 너무너무 좋아요. 이 사람이. 인성이 좋고 나의 욕심도 있어서 남들 앞에 서는 것도 좋아하지만 그럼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. 또한 이 사람은 내 생년월일이 지나면은 새로운 어떠한 길이 또 열리게 돼 있어요. 좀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또한 다른 길을, 큰 길을 이제 또 이제 걷기 시작해요. 생일달 지나고 올해 큰 내가 또 뭔가를 이렇게 등에 지고 가야 돼요. 근데 이분은 참으로 훌륭하다고 봐요. 저는. 너무나 훌륭하고, 또 이런 말도 있죠. 사람들을 두루두루 편안하게 하고 옳은 길을 갈 수 있게 하는 홍익인간이 있다, 앞으로 올 것이다 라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분 무속인도 계시고 철학자도 있고 여러 분야에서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.
네.
이분이 거의 그 홍익인간에 가까우신 분이세요.
어,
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지금 이걸 찍으러 가시는 거예요.
아, 홍익인간.
홍익인간. 홍익인간은 어느 날 갑자기 태어나는 게 아니라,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, 우리 주위에 어떤 사람이 홍익인간으로 만들어져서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나라도 이롭게 하고 나아가서는 그게 국위선양이죠.
그렇죠.
네, 그래서 이 박진영 씨 이분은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, 건강관리, 또 인간관계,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, 이런 것들을 정말로 바르게 가시는 분이라 참 이런 분이 우리나라에 참 점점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박진영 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앞으로 우리나라에 그 많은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나 또 박진영 씨가 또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많은 일들을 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띄워봅니다. 예. <laughs>
네. 수고 많으셨어요, 선생님.
네.
네.
박진영 씨 앞으로 몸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많이 하셔서 그 배우고자 하는 꿈나무들 여러 분야에서 많은 그 인재들을 만들어 주시고 도움을 많이 주셨으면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